풍요로운 바다를 가꿔 후대에 물려주고 있는 인천 자율관리어업연합회. 인천연합회는 2001년 연평 공동체를 시작으로 지금은 43개소의 공동체가 활동하며 자율관리 어업 정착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율관리어업을 통해서 어민들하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이뤄갈 수 있기 때문에 어울관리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민들의 화합과 어민들의 참여의식을 고취하기 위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재어촌 체험마을은요, 목성을 중심으로 해서 좌측에는 바지락 자연체험장, 우측에는 동죽체험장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리 때 물이 많이 빠질 때는 자연체험장을 운영하고요, 물이 적게 빠질 때는 동죽체험장을 운영해서 소비자들이 원하는 쪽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촌 경영 개선의 일환으로 어장 관광 자원화에 힘쓰고 있는 체험마을은 뛰어난 경치와 볼거리도 자랑입니다.
예, 선재어촌계는 우선 이제 어민들과의 소통이 최고 우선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어민들과의 신뢰를 구축함으로 인해서 기존에 운영하던 체험장을 자연체험장을 합병해 가지고 한 것이 굉장히 유용했다고 봅니다.
효율적인 어장 관리와 버려졌던 갯벌을 황금 어장으로 개발시켜 어업 소득을 크게 증대시키기도 했습니다.
예, 저희 자율관리어업은 많은 사업을 하고 있지만은 특별히 어장 정화 사업과 바지락 종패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는 한 6억의 소득을 올렸는데요. 내년부터는 자율관리 공동체를 더욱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민들과 함께 새로운 아이템을 접목시켜서 그물복이나 여러 가지 일들을 더욱더 접목시켜서 자율관리 공동체를 더욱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목표는 우리 선재어촌계가 더욱더 어민들하고 화합해서 보다 더 나은 어민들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갈 방침입니다.
인천연합회는 갯벌 체험 사업을 통해 어민의 소득 증대를 이룰 뿐만 아니라 우리 어촌과 바다 자원의 가치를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